마지막으로 이제 영성 리더십인데, 그 상대방이나 구성원들에 대한 그 행복, 삶의 어떤 그런 가치관을 만들어주는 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요. 어떤 가치와 깊은 의미, 그 목적을 발견하도록 리더가 돕는 거예요. 이 리더십의 평가를 일단 성과를 중심으로 해요. 되게 리더십 연구를 많이 한 교육이고 리더십 교육을 잘하는 회사인데 리더십의 구성 요건 중에 성과를 되게 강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이제 아까 진성 리더십의 영성 리더십까지 경험하고 이거를 연구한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저차원 아닌가? 초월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아쉬움이 있다는 거죠. 삶의 의미와 목적과 가치관을 명확히 구성원들하고 공감 정상하고 그거를 심어주면은 그 영향력 어마어마하게 발휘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영성 리더십의 단계까지 이제 가면 참 좋겠다. 근데 지난 일, 이 기 때도 그럼 우리가 뭐 석가모니가 돼야 되나요? 예수님이 돼야 되나요? 공자가 돼야 되나요?